아멘. 민수기 일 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민수기 일 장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달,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이스라엘 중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는 아로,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계수하되 각 지파의 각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 한 사람씩을 너희와 함께 하게 하라. 어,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하나님의 군대로서 어, 이제 세워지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의 군대로 어, 세워진다라고 하는 이 인식을 어디서 해야 되느냐, 그러면 이런 것입니다. 어, 군인들이 군대에 가면 훈련을 받는데, 훈련을 받을 때 항상 그 인식시켜주는 그 정신교육이라고 하죠. 보통 에, 그것이 있는데 뭘 교육시키냐면, 너희들이 이렇게 훈련을 받고 부모를 따라서 훈련을 받아서 고생하는 것은 너희 부모를 지키기 위한 거다. 그러니까 뭐 나라를 지키는 것 뭐 이렇게 얘기하면 막 거창해질 수 있는데 부모를 지키는 것이다. 그러면 에, 부모가 아, 자녀를 지키는데 자녀를 위해서 지금까지 한 일들을 생각해 보면 내가 이것 이, 이 정도의 고생은 얼마든지 할 수 있다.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모님이 나를 위해서 하신 일을 생각하면 그 부모님을 지키는 일을 위해서는 이 정도 훈련은 얼마든지 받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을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백성들이 사실은 그런 차원에서 자기들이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를 어, 안다. 그러면 이게 정말로 이건 귀한 일이 되는 거죠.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일이 없는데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고 있는 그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해 내셨어요.
구원해 내셨는데 하나님의 백성은 그 구원에 대해서 별로 하나님을 신뢰하지도 않고 때로는 하나님을 거부하기도 하고 이런 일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었잖아요. 애굽에서 조금 힘들다고 집을 주어서 전과 같이 벽돌을, 벽돌을 만들어야 되는 고통이 오니까 우리 애굽 사람 그냥 섬긴다고 그렇게 이야기했죠. 또 홍해 앞에서는 하나님께서 계획이 있어서 그들을 그, 그곳으로 인도하셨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홍해 앞에서 죽는다고 아, 그렇게 원망을 하고요. 또 마라의 쓴물에서도 원망하고 또 뭐 고기가 없다고 원망하고 이런 일들을 지속적으로 반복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군대를 세우신다, 이제 그렇게 이제 말씀하시고 계수하시잖아요. 그러면 이때쯤 되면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정신을 좀 차려서, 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일하시는데 우리가 그 하나님의 군대로 지금 세워지고 있는데 앞으로 훈련을 우리가 잘 받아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보자. 아, 이렇게 그들이 나와야 되지 않겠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수된 이후에도 어, 전에도 전에 있었던 모습하고 크게 다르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군사로 채워졌음에도 불구하고 군사답지가 못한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왜 군사같지 못한 모습을 그들이 나타냈느냐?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위해서 하신 일, 그것을 제대로 깨달아 알지 못했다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서 하신 일을 제대로 깨달아 알지 못했고, 그 다음에 그렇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렇게 일하신 하나님을 위해서 자기들이 지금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사실은 제대로 알지 못했던 거죠. 그래서 이제 그들에게 문제가 생기게 된 것입니다. 어, 이제 지금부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수함을 받는데 육십만 삼천오백오십오 명이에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들로 번성하게 하신 것은 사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약속이 성취된 거죠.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하나님은 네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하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어, 이들이 지금 계수해 보니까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 오십오 명이었다. 그러면 그렇게 많은 사람이 에, 그 이스라엘 백성으로 이렇게 에, 태어나고 지금 에, 계수해 보니까 이렇게 많다 그러면 아, 하나님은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분이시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들이 계수함을 받으면 이제는 군인으로서 살아가는데 사실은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만 군인이 아니에요. 왜 그러느냐 그러면 이들이 이제는 아무데나 그 장막을 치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진영별로 다 장막을 치고 그리고 이제 거기서도 가족별로 다 장막을 치고 이러면 어떻게 되느냐면 이스라엘 사실은 전체가 군대 조직 안으로 사실은 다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남자만 군사 훈련을 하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가 그렇게 사실은 하나님의 군사로 부름을 받은 거죠. 그래서 각 진영, 각 그 지파별로 그리고 각 가족별로 예, 그렇게 다 자기 자리를 찾게 되면 항상 그곳에서 생활하게 되고 그리고 또 전진을 할 때는 전진할 때 자기 자리가 있습니다. 그 자기 자리에서 또 전진을 하게 되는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남자를 불러서 숫자를 헤아리고 그들이 있어야 될 자리를 지정하신 것은 사실은 온 이스라엘을 다 불러서 하나님의 군사로 세웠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하나님의 군사를 계수하는데 이제 그 다음에 누구를 이제 그 어, 뭐냐면은 세우느냐 그러면 레위인을 세워서 레위인을 하나하나 이렇게 계수를 해요. 그럼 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계수하다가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을 군인으로 세우면 자리만 이렇게 그 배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무기도 주고 그 다음에 군사훈련도 세우고, 예, 하게, 하게 하고, 하게 하고 그렇게 해, 하셔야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계수와 이어서 누구를 계수하냐면 레위인들을 계수해요. 이것은 앞으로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고 영적인 싸움, 권세 잡은 자들의 싸움, 이런 싸움인 것을 하나님이 분명히 예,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계수한 것은 여러 가지 의미들이 그래서 함축되어 있어요. 남자를 계수한 것은 남자만 훈련이 아니고 온 이스라엘을 다 훈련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십 년 동안 광야를 헤매는 동안에 애굽에서 나온 이십 세 이상은 다 죽었지만 이십 세 이하인 사람들은, 자손들은, 자녀들은 훈련을 이렇게 받아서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일에 있어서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앞으로 나아가는 것은 단순히 이십 세 이상만 훈련을 받은 것이 아니라 그 백성 전체가 훈련을 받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훈련은 우리의 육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적인 싸움이라고 하는 사실을 레위인의 계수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려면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그러면 거룩입니다. 거룩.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을 잃으면 힘을 잃어요. 아, 삼손이 머리를 잘렸을 때 힘을 잃은 건 머리를 잘랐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들을 지키지 않은, 사실은 거룩을 상실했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그가 힘을 잃었던 거예요. 아담과 하와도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지 않았을 때는 그들이 하나님도 사랑하고 자기 아내도 사랑하고 남편도 사랑하는 일을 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니까 그들은 힘을 잃었다고요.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사실은 마찬가지예요. 어, 바벨탑을 쌓을 때도요. 바벨탑을 쌓는 일이 얼마나 지혜가 필요하며 힘이 필요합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니까 그들은 언어가 서로 소통되지 않아서 그 큰 힘이 아무런 능력을 발휘하지 못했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거룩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땅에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의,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이 뭐냐?
거룩하게 하시는 일인 거죠. 우리의 죄를 씻어서 깨끗하게 씻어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세운 거예요. 아, 거룩하게 세워진 우리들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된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우리의 삶은 혈과 육에 대한 싸움이 아닙니다. 거룩에 대한 싸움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군인으로 조직하는데 이스라엘 전체의 남자 수를 헤아려서 군대 조직을 세우고요. 그 다음에는 레위인을 세워서 어떻게 하면 그들이 거룩해질 수 있느냐? 하나님 앞에 예배로 나아가면서 거룩해진다. 그렇게 거룩해진 하나님의 백성들 안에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그들과 함께 하시면 그들은 어떤 적을 만나든지 싸워 이길 수 있고 어떤 환경이라도 그 환경이 문제가 되지 않는 그런 하나님의 군대로 당당하게 살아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싸움은 거룩에 대한 싸움입니다. 우리 힘으로는 안 되지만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으면 우리는 거룩한 자로 서서 당당히 맞서서 싸워 승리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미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삶은 거룩에 대한 싸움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 씻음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 앞으로 나아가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승리하는 한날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지금 부흥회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번 부흥회를 통하여 전도의 혈이 뚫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회복과 아버지 사명을 이루어 나아가는 복된 교회로 설 수 있도록 은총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